장난감 황제입니다. 저희 보물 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신제품 이천십팔 베이블레이드 챔피언십 갈 수 있게 엄청 파는 곳이 난 보도록 할까요? 우와. 자, 여기 봤더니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여기는 알타크로노스. 우와, 알타크로노스 구하시는 분들 여기 엄청 많아요. 여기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역시 많이 있고요. 킬러 데스사이저, 우와, 블라스트 지니어스. 이건 인기가 많은가 본데? 많이 팔렸네요. 쓰리원쓰리 배틀부스터 세트. 이야, 어, 디지털 소드런처 레드다. 오, 파워가 진짜 최고인데. 여기는 질리언 제우스. 오, 이렇게 쌓여있어요, 쌓여있어. 여기는 크라이사탄. 우와, 지크 엑스칼리버. 오, 엄청 많다. 드레인 파브닐. 야, 빨리 드레인 파브닐 빨리 갖고 오고 싶다. 그리고 레전드 스피건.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오, 딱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여기는 제노 엑스칼리버. 오, 이것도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인기가 많나봐요. 카, 커스터마이즈 세트. 오, 진짜 푸짐하죠. 여기 많이 있어요. 오, 무한스핀 베이스타듐 디엑스 세트. 우와, 이거 다 있으면 좋겠다. 여기는요, 베이블레이드 카페트 세트 있고요. 어, 여기는 슈퍼 기어 세트 스피드 버전. 여기는 베이블레이드 슈퍼 기어 세트 헤비 버전. 그리고 여기는 어, 디지털 소드런처 블루. 소드 블루도 다 팔렸는데 사 것이 팔린 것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여기 있네요. 우와, 엄청 많아요. 세 개나 있어. 여기는 메탈 칩 많고요. 런처 화이트 툴 한 개 남았어요. 너클 그립. 어, 런처 그립 블랙 다 팔렸네. 또 런처 블루 딱 한 개 남았고요. 라이트 런처 L. 쓰리원쓰리 배틀 케이스도 있어요. 트리플 부스터 세트. 우와, 홀리 호루스드. 그리고 트리플 부스터 세트. 여기는 제일 요르모간드.
오, 양보 엄청난다. 언락 유니콘. 좋아요. 오블리스크 오딘. 오, 욕심난다. 애시드 아누비스. 우와, 비스트 베히모스. 우와, 색깔 봐요. 진짜 멋있어. 여기는 카이저 케르베로스. 야, 양이 진짜 압도적이네요. 스톰 스프리건. 오, 와일드 와이번. 빅토리 발키리. 오, 이거 많이 팔렸네. 라이징 라그나로크. 오, 좋다, 좋아. 오, 라이트닝 롱기누스 완전 신제품 엄청 많아요. 오, 이렇게만 라이트닝 롱기누스 봤어요? 오, 여기는 베이블레이드 카페트 세트 많네요. 또 가볼까요? 여기 또 있다. 오, 쓰리원쓰리 배트부스터 세트. 우와, 스톰 스프리건, 킬러 데스사이저. 와, 진짜 많다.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짱짱. 오, 내가 좋아하는 레전드 스프리건 여기 또 있어. 엄청 많아. 나이트 롱기누스. 오, 이렇게 인기 있는 게 이렇게 많이 있어? 어, 뭐야. 어, 킬러 데스사이저인데 화장품 놔두고 왔네. 크라이스트 사탄. 오, 어, 드림 파브니 엄청 강하잖아요. 애시드 아누비스, 지크 에스칼리버. 이야, 이건 질련 제우스, 제노 엑스칼리버. 어, 레, 레전드 스프리, 아, 뭐야, 레전드 스프리건 여기도 있네. 어, 블라스트 지니어스도 있고요. 베이블레이드 카페트 세트. 오, 많이 있어요. 좋아, 좋아. 오, 멋있다. 자, 그러면은 좋은 정보 알려드릴게요. 바로바로 이천십팔 년도 베이블레이드 베이포인트 리얼 시스템. 오, 큐알코드 찍고 앱 다운받아서 베이포인트 적립하지요. 우와. 그리고요, 이천십팔 년도 배틀대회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지역대회는요, 이천십팔 년도 매주 주말 토요일 일요일날 지역대회 한대요. 동아리전, 가족 리그전을 하고요. 지역 챔피언십도 한대요. 우와, 아시아 국제대회 도쿄에서 한대요. 우와, 세계 챔피언십 나가고 싶어. 세계 챔피언십 국제대회 되고요. 한국 챔피언십까지. 우와, 여기 어딜까요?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필요하시면 이곳에서 구경하시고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